빨간 공을 노리면서 1점짜리 득점을 할 수도 있고, 욕심을 부린다면 뱅크샷도 가능한 위치지만 이 배치에서 자, 뱅크샷으로 가네요.
첫 번째 비로 위마즈 선수의 공격입니다. 뱅크샷으로 좋아요.
자, 좋네요. 네.
멋진 뱅크샷으로 출발합니다.
이런 배치에서 뱅크샷이 성공률이 굉장히 높지 않거든요.
네.
많은 선수들이 좀 애를 먹는 그런 배치인데, 이마즈 선수가 출발 좋습니다. 자, 초구 공격부터 2점을 가져갔기 때문에 굉장히 좀 수월한 출발이 예상이 되네요.
노란 공 먼저 맞추면서 옆돌리기.
네, 옆돌리기. 자, 얇은 두께로 직접 받나요? 뒤쪽 공간이 좀 있죠.
그러네요.
네.
빠져나가는 옆돌리기였습니다. 비로 위마즈 선수 첫 번째 공격 초구 성공하면서 2대0.
자, 내공과 일목적구의 기울기가 좀 심하게 있었기 때문에 정확한 두께를 맞추는 데는 좀 애로가 있었어요. 오히려 득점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조금 더 두꺼운 두께로 4쿠션까지 보는 게 좋은 공일 뻔했는데 생각보다 좀 얇게 맞았죠.
1세트 다비드 마르티네스 선수의 첫 번째 공격입니다.
자, 횡단으로 갑니까? 더블 쿠션으로 가는군요. 네.
깨끗하게 더블 쿠션 성공. 마르티네스 선수가 자, 이번 대회에서 한 세트만 내주고 상당히 좋은 흐름을 보여주면서 8강전에 올라와 있는데요.
마르티네스 선수가 이제 바로 작년 이 자리에서 열렸던 블루원 개막전에서 3위를 했던 기록이 있습니다. 자, 뒤돌리기. 자, 깔끔하네요.
직접 성공! 바로 이 대회에서는 4강전에서 사파타 선수를 만나서 결승전에 올라가지는 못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과연 이번 대회 개막전에서는 어떤 결과가 나올까요?
근데 PBA에서 활동하는 선수 중에 이제 스페인 선수인 마르티네스 선수와 사파트 선수가 아주 좋은 입상 기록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올해도 보강이 됐어요. 그래서 젊은 선수들인 스페인에서 3명이 지금 합류가 더 돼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앞돌리기로
네, 좋아요.
성공!
마르티네스 선수가 특히 어떤 점이 많이 좋아졌나요?
굉장히 꼼꼼해졌어요. 사실 프로에 입문하기 전에 참 그렇게 두각을 나타내는 선수는 아니었거든요. 대회 때 어느 한 시점에 한번 잠깐 잘 치는 그런 모습이 보이긴 했어도 그렇게 이제 꾸준한 선수는 아니었습니다만, 이 프로에 입문을 하고 나서 본인이 겪는 그런 마음가짐이나 이런 것들이, 당구를 대하는 자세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었던 걸로 생각이 됩니다.
네. 키스가 나오면서 연속 득점 막혔습니다. 뒤돌리기.
<laughs> 네.
뒷발차기를 하는군요.
자동으로 몸이 써집니다.
<laughs> 네. 마르티네스 선수가 이제 1991년생이잖아요.
네.
자, 영건으로서의 활약 상당히 좋습니다. 위마즈 선수는 옆돌리기로 가는군요. 좋아요.
자, 노란 공도 아주 잘 보내놨습니다. 자, 두께를 잘 써서 일목적구 컨트롤을 했던 거죠. 다음 공의 포지션 잘 만들어졌어요. 자, 빨간 공 옆돌리기.
옆돌리기 성공이에요.
오, 좀 위험했네요. 네.
살짝 움직이는 노란 공이었습니다.
자, 2쿠션까지는 그런대로 라인을 잘 따라간 것 같습니다만 힘이 빠지면서 살짝 숙어서 나가는 그런 모습이 보이는데, 저렇게 이제 회전이 좀 빠지게 되면 적은 힘으로 쳤을 때 저런 현상들이 나오거든요. 그것까지도 어느 정도 감안해서 스트로크들이 되고 있습니다. 자, 길게. 자, 코너까지 완벽하게 꽂았는데요.
성공했습니다. 위마즈 선수의 연속 득점이 나오면서 5점까지 빠르게 달려갔네요.
굉장히 부드러운 공격들이 이어지고 있는데 아주 자연스러운 강한 밀림이나 꺾임 없이 저렇게 이제 두께만으로 해결하는 공들이 계속 서주고 있죠. 그만큼 이제 포지션 플레이에 능하다는 얘기인데요. 자, 다시 한번 길게 뒤돌리기.
조용히 다가옵니다. 계속해서 좋은 스트로크를 보여주면서 위마즈 선수 1세트 리드권을 계속해서 잡아가네요.
자, 득점이 되면서 빨간 공 옆돌리기가 또 가능하죠.
옆돌리기 길게
네, 잘 처리했어요. 지금 이제 조심해야 될 부분이 빨간 공의 두께 컨트롤이었거든요. 약간 두꺼운 두께로 겨냥을 하면서 노란 공의 위쪽으로 키스를 빨간 공을 보내서 뺐어요. 그리고 나서 길게 진행이 되죠. 5쿠션 좋습니다.
장타로 만들어내고 있는 이번 이닝입니다. 연속 5득점.
네.
깨끗한데요.
자, 무리한 공격이 하나도 섞이지 않은 채로 지금 계속해서 연속 득점 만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참 보기 좋죠.
산뜻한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비로 위마즈 선수입니다. 빨간 공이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데요.
네. 자, 비껴치기 4쿠션인데요. 자, 좋아요. 네.
이것도 성공하면서 연속 7득점. 비로 위마즈 선수의 오늘 분위기는 사뭇 다른데요.
네.
통통 튀면서 빨간 공을 향해서 달려가는 비로 위마즈 선수입니다.
대회전.
옆돌리기 대회전으로
자, 이 공이 맞으면 또 포지션이죠.
약간 위험할 텐데요.
<laughs> 뒤쪽 공간으로 아주, 아주 아깝게 빠져나가네요.
예, 아쉬운 샷이 나왔습니다. 거의 들어가는가 싶었는데 살짝 옆으로 빗나가는 위마즈 선수의 대회전.
네, PBA에서는 이제 5점 이상의 득점을 장타라고 표현을 하는데, 지난 시즌 3년간의 위마즈 선수의 장타율을 비교를 해보면 다 7점대, 8점대였었어요. 하지만 이번 대회에서는 10점이 넘는 장타, 10%가 넘는 장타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뱅크샷이라든지 어떤 장타율에 있어서 확실히 달라졌네요.
그렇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8강까지 올라온 건데, 자, 지금 one bank 넣어치기를 강하게 한번 쳐봤습니다만 살짝 길었죠?
마르티네스 선수의 반격.
넣어치기 코너 쪽으로 갔습니다만
욕심을 부리다 보면 지금 1점짜리로 뒤돌리기를 하면 무조건 득점되는 상황이었고, 사실 one bank도 나쁘지 않았습니다만 약간 두께가 두껍게 진행되면서 밀렸기 때문에 저렇게 길게 나온 거죠.
안 들어갔어요. 네.
욕심이 화를 부르긴 했습니다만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습니다. 자, 여기서 돌리나요?
어우.
아, 밀려서 들어갔기 때문에 저렇게 밀리면 아무리 짧게라도 지금이 거의 한계 지점이었어요.
예.
빨간 공이 서 있는 위치까지는 보내기가 저 상단 회전으로는 불가능했던 공이죠.
그렇군요.
맞추기 위한 조건은 저렇게 밀리지 않고 one에서 two로 갈 때 직선으로 가는 방법을 공략을 했어야 되는데 one에서 two로 갈 때 밀리면서 곡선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나오는 각도가 좀 차이가 많이 있었습니다.
마르티네스 선수는 이번 대회 4경기를 통해서 평균 에버리지가 1.759예요.
네, 그렇죠.
전체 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예 길게.
안 들어가는데요.
아, <laughs> 네.
오, 초반 분위기는 마르티네스 선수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PBA 통산 2회 우승, 또 지난 시즌도 우승을 차지했었고, 위마즈 선수는 가장 좋은 기록은 바로 4강까지 올라간 기록이 2020, 2021 시즌에 있었습니다.
네, 3차 NH 농협대회에서의 그때 기록인데, 3위를 하면서 에버리지가 1.8대를 기록을 했습니다. 본인의 평상시 기록보다 좀 높은 경기력이 나와줬던 대회인 만큼 이렇게 이제 순위에서도 굉장히 향상된 모습을 보여줬고요. 아, 리버스 엔드가 조금 덜 들어갔네요.
아슬아슬하게,
네.
야, 안 들어갔습니다만 위마즈 선수 위협적인데요.
네.
조금 더 역회전이 있었더라면 살짝 걸릴 수도 <laughs> 있었을 텐데, 표정이 아주 독특하군요.
<laughs> 표정이 재밌습니다. 네.
네.
자, 횡단으로 내렸는데요.
횡단샷.
덜 내려갑니다. 네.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고 뭔가 시도는 하고 있습니다만 성공하지 못하고 있는 마르티네스.
네. 자, 빨간 공의 위치가 지금 공 하나 정도 떠 있는, 당구시전에서 떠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타켓이 굉장히 넓었거든요. 빅 볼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횡단이 되면 웬만하면 맞는 공인데, 자, 저 공도 빠지고 맙니다.
자, 뒤돌리기 길게 보죠.
좋아요. 확실하게 잡아줘야 되는 공들은 놓치지 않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자, 큐를 쭉 내밀면서 득점을 기대했었던 비로 위마즈 선수 좋습니다.
자, 이게 단쿠션으로 뱅크샷을 직접 치나요? 그렇죠.
되돌아오기로
되돌아오기로. 선택이 아주 좋았습니다.
깨끗하게 뱅크샷 성공.
자, 이런 형식으로 맞으면 다음 공 포지션이 자동으로 쓰죠. 좋은 선택이었네요. Two bank로 집어넣네요.
그러네요.
네. 회전력을 많이 쓰지 않고 약간의 마이너스 회전만을 준 상태로 각도를 만들어냈습니다.
타임아웃을 불러보는 위마즈 선수입니다. 석점 남아있습니다.
자, 배치가 나쁘지 않은데, 자, 지금 브릿지에 조금 간섭이 있고요. 자, 혹시라도 키스날 수 있는 그런 배열이지 않을까 싶어서 다시 한번 확인을 좀 해보고 있는 그런 위마즈 선수입니다.
확실하게 잡아내겠다라는 위마즈 선수의 타임아웃. 날아갔습니다. 키스
아, 키스를 피하지 못해요.
위험했습니다.
자, 지금 one bank 넣어치기를 치지 않고, 자, 좀 안전하게 가겠다라는 생각으로 밀어놨습니다만, 자, 밀림이 좀 덜 들어갔고, 저게 브릿지만 좀 편안했으면 사실 그렇게 어려운 공이 아닌데, 빨간 공 때문에 큐 끝을 들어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 밀리는데 조금 한계가 있었습니다.
뒤돌리기 코너 쪽 깨끗하게 들어갔습니다.
네. 자, 오랜만에 득점입니다.
마르티네스 선수가 3이닝 공타 4이닝째 득점.
두 선수 다 이제 팀리그에서도 활동을 계속 이어왔기 때문에 시청자 여러분들도 많은 경기를 좀 눈여겨보셨던 그런 선수들일 거예요.
익숙하죠?
네.
자, <laughs> 강하게 치면서 각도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했습니다만 two three에서 감기는 현상을 최대한 이용을 했어요.
총알같이 날아가네요.
조금 더 넉넉하게 들어가는 바람에 지금 길게 빠지고 말았네요.
각도를 좀 좁혀보려고 했습니다만.
저런 부분이 다분히 감각적인 샷이기 때문에 감각을 경기 중에 찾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경기에 유리한 지점을 확보할 수 있는 길인데요.
네.
자, 그렇습니다.
놀랍습니다.
자, 이런 부분도 보면 오늘 감각적인 부분은 비론 위마즈 선수가 한 수 위네요.
예. 빠르게 더블 쿠션.
네.
정경섭 선수가 이제 다음 경기 준비하고 있나요?
정경섭 선수도 오래간만에 지금 8강에 올라왔죠.
네. 상대가 쿠드롱 선수입니다.
네. 아주 큰 산을 넘어야 되는 정경섭 선수고요.
옆돌리기.
대회전 두께를 아주 잘 썼죠.
야.
전혀 키스와는 상관이 없는 상태로 진행을 시켰어요.
<laughs> 득점이 되면서 14점. 비론 위마즈 선수가 먼저 1세트 세트 포인트입니다. 자, 이 8강전에 올라온 선수들이 아주 쟁쟁한 선수들이고요.
네.
자, 그중에 이제 위마즈 선수의 오늘 경기 내용 보니까 아직 1세트이긴 합니다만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세트 포인트.
자, 이게 다음 경기를 기다리는 선수들이 경기장에 미리 나와 있는 모습은 테이블의 컨디션을 파악하는 의미도 좀 있거든요.
아무래도 나와서 보는 게 더 좋겠죠.
네.
앞돌리기.
하지만 또 경기 시간 임박해서 바로 나오는 선수들도 있어요. 다 짧게 진행이 되면서 좀 득점에는 실패했네요.
오우. 네. 자, 마무리 시도했습니다만 한 템포 쉬어가는 비로이 위마즈 선수입니다. 멀리 있는 공 두께 처리 쉽지 않았을 텐데, 네.
그렇습니다. 더더군다나 일목적구가 쿠션에 붙어 있는 상태에서는 더욱 어렵죠.
표정이 아주 비장합니다.
자, 뱅크샷으로 가네요. 장장단으로 내리는 뱅크샷으로 갑니다. 여기서 두께로, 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마르티네스 선수의 첫 번째 뱅크샷. 더블 쿠션으로 뱅크샷 성공.
자칫 너무 강하거나 이랬을 경우 하얀 공이 일목적구 맞으면서 좀 강해져 버리면 분리가 크게 일어날 수도 있는데요.
네, 김영 선수가 매 경기 이렇게 즐겁게 보거든요.
네.
예.
야, 이거 오는데요.
자, 다시 올라가면서
오, 아깝습니다.
대단한 샷을 한번 지금 선보였는데 내려갔던 공이 다시 올라오죠. 횡단을 하면서 강한 스트로크를 이용해서
두 번째 세트 포인트.
네.
공의 원리를 그만큼 잘 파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저런 공격이 가능한데요.
왔다 갔다 하면서 뱅크샷을 시도했었던 다비드 마르티네스.
오늘 이 경기 보시는 시청자분들 클럽에 가면 이 공 놓고 다들 한 번씩 쳐볼 것 같아요.
<laughs> 맞습니다.
네.
두 번째 세트 포인트.
자, 뒤로 끌려서 좋습니다. 네.
마무리. 이렇게 해서 1세트는 비롤 위마즈 선수가 마침표 찍었습니다.
자, 7이닝 만에 1세트를 마감을 했는데 비롤 위마즈 선수 출발이 굉장히 좋았던 게 초구를 득점하면서 기선제압을 했던 게 아주 주요했네요.
첫 세트 19분 만에 비롤 위마즈 나와있습니다. 비롤 위마즈 첫 세트에서 뱅크샷 2개 시도 2개 성공.
네. 마무리 깔끔하게 성공하면서 8강전 1세트 다비드 마르티네스 선수를 물리치고 일단은 1세트 좋은 출발을 보여주고 있는 비롤 위마즈 선수입니다.